원할한 대화를 위한 열 가지 방법. 첫 번째, 능동적 청취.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이며 그들이 말하는 것에 진정으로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언어적 신호를 제공하세요. 통신은 양방향 도로입니다. 적극적으로 듣는 것은 상대방이 가치 있다고 느낄 수 있게 해주고 열린 대화를 장려합니다. 두 번째, 개인적인 경계를 존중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들만의 편안한 구역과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공간을 염두에 두고 방해를 피하고 그들의 의견과 가치를 존중하세요. 이를 통해 원활한 대화를 위한 안전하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존경을 보임으로써 신뢰를 장려하고 긍정적인 대화를 촉진합니다. 세 번째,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긍정적인 태도는 즐거운 대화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친절하고 미소 짓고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세요. 이것은 대화를 가볍고 즐겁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긍정성은 전염성이 있으며 전체적인 대화 톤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방해물을 피합니다. 오늘날의 디지털 시대에 산만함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는 전화기를 치우고 알림을 끄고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방해물을 제거함으로써 여러분은 대화에 대한 존경과 진정한 관심을 보여줍니다. 다섯 번째, 자유롭게 질문하세요. 개방형 질문은 상대방이 상세한 답변을 제공하도록 장려하여 더 깊고 의미 있는 대화를 촉진합니다. 간단한 예 또는 아니요 질문을 하는 대신 무엇, 어떻게, 왜로 시작하는 질문을 해보세요. 개방형 질문은 더 넓은 토론을 가능하게 하고 상대방에 대해 더 잘 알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섯 번째, 공감을 연습하세요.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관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그들의 감정을 인정하고 그들의 감정을 검증함으로써 공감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개방형 커뮤니케이션을 지원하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공감은 개인 간의 연결을 강화하고 이해와 연민을 촉진합니다. 일곱 번째, 비언어적인 신호를 염두에 두세요. 자신의 바디랭귀지와 상대방의 바디랭귀지 모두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좋은 자세를 유지하고 적절한 손동작을 사용하고 여러분의 얼굴 표정이 말과 일치하는지 확인하세요. 비언어적 신호는 대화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행동은 말보다 더 크게 말합니다. 비언어적 신호는 당신의 언어적 의사소통을 향상시키거나 오히려 감소시킬 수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 논란이 되는 주제를 피합니다. 어떤 주제들은 열띤 토론을 유발하거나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양측이 민감한 주제로 토론하는 것에 대해 개방적이지 않다면 그들을 피하고 좀 더 중립적이고 즐거운 주제에 집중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논란이 되는 주제를 피함으로써 원만한 대화를 위해 조화로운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아홉 번째, 인내심을 연습하세요. 대화가 때로는 어려워지거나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상대방이 자신을 충분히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두르거나 방해하는 것을 피하고 대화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돌아가더라도 이해를 보여줍니다. 인내심은 더 여유롭고 존중받는 아이디어 교환을 가능하게 합니다. 상대방의 생각과 의견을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열 번째, 긍정적인 분위기로 끝납니다. 대화가 끝나갈 때 긍정적이고 즐거운 어조로 끝내도록 하세요. 대화에 감사를 표하거나 진정한 칭찬을 하거나 논의된 핵심 사항을 요약합니다. 이상으로 여러분이 원활한 대화를 이어가는 데 도움이 되는 열 가지 대화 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가치 있는 콘텐츠를 위해 채널을 좋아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